해달의 이해하면무서운이야기.
사이렌 소리가 점점 또렷해지고 있다. 눈을 떠 주위를 둘러보니 우리 집은 불타고 있었다. 옆에서 누군가 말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잘 들리지 않는다. 집에서는 수갑을 찬 오빠가 나오고 있었다. 부모님은 어디 계신 걸까? 내 머리에서 피가 흘렀다. 정신이 또다시 아득해진다. 명문대에서 만나 사랑에 빠진 부모님과 그 집에서 낳은 천재 자녀들. 완벽한 것만 같았던 집에서 벌어진 친족 살인사건으로 동네 사람들은 한동안 경악을 금치 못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제서야 떠들어대기 시작했다. 원래 그 집 아들 눈빛이 쎄했다느니, 창문으로 자기 집을 훔쳐보고 있었다느니, 그 집에서 매일 밤 괴성이 들렸다느니, 온갖 괴소문이 나돌기 시작했다. 나는 오빠가 미웠다. 오빠는 왜 부모님을 죽였을까? 나는 사실을 알고 싶어 오빠를 찾아갔지만 오빠는 할 말이 없다며 나를 만나주지 않았다. 어느 날 새벽, 나에게 미안하다는 편지 한 통을 남기고 오빠는 결국 감옥에서 생을 마감했다. 나는 오빠의 사망 소식을 듣자마자 돈을 챙겨 야반도주하듯 마을을 떠났다. 도망치고 싶었다. 모든 것에서. 시간은 강물처럼 흘렀다. 많은 것이 변했다. 그리고 나도 변했다. 언제 그런 일이 있었냐는 듯이 남들과 섞여 평범한 인생을 보냈다. 그 후로 벌써 칠십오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다. 과학기술은 빠르게 발전했고 사람의 기억을 뽑아내 다시 보여주는 기술이 탄생했다. 물론 천문학적인 돈을 들여야 했지만 그림으로 성공해 많은 부를 얻게 되었기 때문에 자본은 충분했다. 나에게 필요한 것은 그날을 마주할 용기였다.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그날 사라진 나의 기억을 다시 보고 나서 눈을 감고 싶었다. 드디어 내 눈앞에 그날의 기억들이 펼쳐지기 시작했다. 그리고 나는 칠십오 년 만에 깨닫고야 말았다. 오빠가 죽인 사람은 단 한 명이었다는 것을. 눈물이 멈추지 않았다. 나는 소설가다. 저번 작품이 꽤나 인기를 끌었다. 오랜 무명에서 벗어나려면 지금의 이 인기를 계속 지속해야 한다. 다음 작품에서 승부수를 띄워야 한다. 이번에 준비할 작품은 여자만 쫓아다니는 스토커의 시점에서 전개된다. 하지만 아무래도 그런 정신나간 사람들의 심리란 나로서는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으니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었다. 그래서 범죄소설로 꽤나 이름을 날리고 있는 친구에게 물어봤다. 친구는 자신이 평소 범죄 영화나 소설을 좋아하는 것도 있지만 직접 트레이닝하면 좋다고 했다. 나는 친구에게 미쳤냐고 했지만 친구는 태연하게 진짜 저지르지만 않으면 크게 문제될 게 없다고 했다. 하지만 너무 오래 지속하면 빠져나오지 못할 수도 있고 아마추어같이 굴면 꼬리를 밟히게 될지도 모른다고 했다. 나는 조금 두려웠지만 쇳불도 당김에 빼자 싶어 날이 어두워지자 골목길에서부터 한 여자를 뒤따라갔다. 조심조심 따라가는데 핸드폰 벨소리가 울렸다. 아마추어같이 굴면 안 된다는 게 이런 건가? 나는 허겁지겁 휴대폰을 끄고 뒤를 돌아봤지만 그곳에는 이미 아무도 없었다. 오늘은 이만 돌아갈까 하는 순간 누군가 내 머리를 세게 내려쳤다. 눈을 뜨자 여자의 다리가 보였다. 여자는 익숙한 목소리로 말했다. 일어났어?
이럴 수가. 그 목소리는 친구였다. 친구는 이상한 무기들을 펼쳐놓으며 말했다. 나도 소설을 쓰기 시작했어. 친구는 연장을 하나 들고는 미소 지으며 뒤돌아봤다. 이번 주인공은 변태 살인마야.
첫 번째 이야기.
부모님은 자녀들을 학대했습니다. 좋은 집, 좋은 음식, 좋은 머리를 주었으니 보답해야 한다며 주인공과 오빠에게 엄청난 기준을 세웠고 거기에 미치지 못한다면 강도 높은 체벌을 계속했습니다. 오빠는 머리가 좋은 편이었지만 주인공은 그렇지 못해 하루가 멀다 하고 맞아야 했습니다. 그날은 다른 날과 마찬가지로 체벌이 있는 날이었고 주인공은 머리를 세게 맞아 피가 났고 목숨의 위협을 느낀 주인공은 살기 위해 발버둥치며 부모님과 난투를 벌였고 결국 그 과정에서 부모님을 살해하고 맙니다. 충격을 받은 주인공은 그대로 쓰러졌고 뒤늦게 돌아온 오빠는 부모님에게서 매일 학대당하는 동생을 봤으면서도 무서워서 부모님을 막지 못했던 자신이 미웠고 부모님을 죽인 사람으로 평생을 손가락질 받으며 살게 될 동생을 막지 못한 자신이 원망스러웠습니다. 그래서 동생의 죄를 대신 덮어쓰기로 합니다. 하지만 감옥살이는 지옥이었고 동생을 원망하고 다시 사실을 말할까봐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오빠의 희생으로 동생은 칠십오 년이라는 세월을 남들과 비슷하게 살 수 있었고 그 긴 시간이 흐른 후에야 이 모든 사실을 알게 된 주인공은 하염없이 눈물을 흘립니다.
두 번째 이야기.
주인공의 친구는 지금까지 범죄 소설을 위해서 혹은 자신의 욕망을 위해서 범죄를 지속해왔습니다. 친구는 이번 역할을 위해서 여장을 한 상태로 남자를 유인해 살해했고 친구는 아마추어가 아니라 이미 역할에 몰입해 수차례 범죄를 저지른 전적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꼬리를 밟히지 않을 테고 그의 이번 신작에 많은 독자들이 열광할 것입니다.